반도체 티에스엠씨가 있다면 원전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는 거죠. 에스엠알의 핵심 부품을 여기서 다 만드니까요. 뉴스케일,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이름만 대면 알만한 미국의 잘 나가는 SMR 기업들이 전부 두산한테 부품 만들어 달라고 줄을 서고 있을 정도입니다.
다음은 건설의 거인들이죠. 현대건설은 에스엠알의 본고장인 미국에서, 그것도 미국 최초의 에스엠알을 짓는 데 참여하고요. 삼성물산은 SMR 전문성에 자기들이 잘하는 데이터 센터를 결합해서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디엘이엔씨는 성장 잠재력이 폭발적인 동남아 시장을 꽉 잡고 있죠. 이들은 이제 그냥 건물 짓는 회사가 아니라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 판을 짜는 플레이어가 된 겁니다.
물론 이런 거대 프로젝트가 그냥 뚝딱 되는 건 아니죠. 비에이치아이나 우진처럼 핵심 부품이나 안전 기술을 책임지는 아주 강력한 기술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수주 잔고만 무려 이조 삼천억 원에 달하고요. 우진은 원자로 안전의 눈과 귀 역할을 하는 핵심 장비 시장을 꽉 쥐고 있죠. 바로 이런 기업들이 팀 코리아의 허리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막강한 팀 코리아가 과연 세계 무대에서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지 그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압도적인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이십사조 원. 이게 뭐냐면 바로 최근에 우리 대한민국이 따낸 체코 신규 원전 사업의 계약 규모입니다. 대한민국 원전 수출 역사상 최대 규모예요. 팀 코리아의 실력이 그냥 우리끼리 하는 얘기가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통한다는 걸 이 숫자 하나가 그냥 증명해버린 거죠. 압도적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말 결정적인 소식이 하나 더 있었죠. 사실 그동안 우리 원전 수출의 가장 큰 발목을 잡던 게 있었거든요. 바로 미국 웨스팅하우스와의 소송 문제였는데요. 그런데 마침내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습니다. 이건 그냥 체코 사업 하나가 풀린 수준이 아니에요. 유럽, 중동, 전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고속도로가 활짝 열렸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한국 기업들은 이제 그냥 부품 회사가 아니라 글로벌 SMR 공급망에서 없어서는 안 될 대체 불가능한 파트너가 됐다는 겁니다. 둘째, 이미 쌓여있는 막대한 수주 잔고 덕분에 앞으로의 성장은 거의 보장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데요. 에스엠알이랑 데이터 센터를 하나로 묶어서 파는 완전히 새로운 고부가가치 시장을 만들어내면서 게임의 룰 자체를 바꾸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오게 되네요. 과연 이 에스엠알은 에이아이 시대가 간절히 기다려온 에너지 영웅이 될 수 있을까요?